옛날에 서울의 중심부에서 김동완과 서예나의 결혼 준비 이야기가 펼쳐지기 시작했습니다. 그들의 사랑 이야기는 최근에 도시의 이슈가 되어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. 김동완과 서예나는 확고한 결심으로 후자의 어머니를 만나기로 결정했습니다. 그러나 이 만남은 예상치 못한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. 김동완의 어머니는 서예나를 받아들이는 데에 망설임을 표했습니다. 서예나는 이전에 한번 결혼했었고 그녀를 매우 사랑했지만 아직 며느리로서 그녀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지 않은 것 같았습니다. 김동완의 어머니는 이전에 여러 번 완벽한 여성을 만나고 곧 결혼하길 원하는 자신의 아들에 대한 바람을 표현했습니다. 이를 듣고 서예나는 깊은 충격을 받고 눈물을 흘리며 집을 떠났습니다. 이 사건 이후로 서예나와 김동완은 결혼 결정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. 서예나는 이러한 도전에 맞서 김동완과 미래를 함께 만들 준비가 되어 있는지를 고려해야 했습니다. 이 상황은 우리 모두에게 가르침을 주며 가족 관계에서 발생할 수 있는 잠재적인 문제와 그것을 어떻게 해결해야 하는지에 대해 밝혀줍니다. 또한 사랑과 이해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. 우리는 서예나와 김동완이 이 곤경을 극복하고 행복한 결혼 생활을 시작할 수 있는 힘을 발견하기를 바랄 뿐입니다. 그러나 김동완의 어머니로서 보면 서예나가 결혼 후 시어머니와 따로 살기로 결정한 것은 분명히 실망스럽고 화나게 했을 것입니다. 전통적인 가치를 가진 김동완의 어머니는 아마도 며느리가 결혼 후 자신과 함께 살며 가정을 만드는 데 기여하기를 기대했을 것입니다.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, 공유해주세요. 꾸준한 관심에 감사드립니다.